안녕하세요. 가우디 선생님 이병기입니다. 지난번에 장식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뭔가 설명하는 데는 그림을 그릴 필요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사무실 구조를 좀 바꿔봤습니다. 지금 뒤에 보이는 제 사무실을 한 벽면 하나를 비우고 여기 반에 해당하는 부분에 칠판 페인트를 칠해서 이제 뭔가를 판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요. 오늘 한번 시험을 해볼까 하고 생각했더니 분필이 없더라고요. 분필. 그래서 분필 어디 문방구에 가서 팔지 않을 것 같고 분필이 올 때까지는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실은 내일도 모레도 그 다음 날도 강의가 있어서 가우디 강의를 좀 준비해야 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. 다음 주에 또 이 시간에서 이 장소에서 이 장식 노트도 같이 읽어볼 거고요. 제가 지난번 설명하다 말았던 카테너리 아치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